뉴욕주 북부를 계속 지나서 서쪽으로 가는 겁니다. 미시시피 강으로 가는데 아직도 하루를 계속 더 가야 되는 거예요. 어쩌면 이틀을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여기는 그 펜실베니아 주입니다. 그 오하이오 클리블랜드 시티가 가까운 그 아주 북부 지방으로 해서 그 시골길로 가는데, 오하이오 주에 작년에 내가 모르고 그 빚을 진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그분은 찾을 수가 없는데 그 시니어 센터에 돈을 맡겨서 찾아가라고 할 일이 있어서 그곳에 들려서 미시시피 강으로, 그러니까 인디애나 주를 지나고 일리노이 주를 지나서 그 미시시피 강 건너의 세인트루이스 시티까지 일단은 가야 돼요. 펜실베니아 주를 지나는데 여기 빈 터에 나무를 상당히 많이 쌓아놨어요. 그래서 여기에 잠시 멈췄습니다. 며칠 전에 독자 한 분이 그 나무에 대해서 궁금해 하셔서요. 개별적으로 그 영상을 세 편을 올려줬어요. 그분만 볼 수 있는. 그런데 여기에 마침 나무가 있어서 여기에서 미국의 그 산림업에 대해서 조금 이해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여기에 잠시 멈췄습니다. 여기에 있는 나무는 재목으로 키우려고 일부러 심은 나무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게 소나무가 아니고 일반 다른 나무들이 있어요. 소나무도 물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땅 주인이 그냥 자생적으로 자란 그 나무들을 베어서 여기에 이제 전시를 해 놓은 거예요. 나무는 전에 그 오레곤주에서 보니까 이렇게 그 여기를 재요. 그리고 이제 몇 사이가 나오는지 그러한 것 해서 스티커를 탁탁 붙여놓고 그게 이제 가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많은 나무가 있는데 여기에 오면서 뭐 목장도 많고 제재소 작은 것들도 많았었는데 그냥 떠나왔어요. 왜냐면 갈 곳이 있으니까 농경지를 이제 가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래서 여기에 잠시 멈췄습니다.